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시TV의 클래시입니다. 이 시국시 때문에 밖에 못 나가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죠? 저희 클로버 여러분들 다 여자친구 있으시잖아요, 그죠? 여자친구분들을 이제 자취방에 데려온다든지 했을 때 정말 간단하고 쉽지만 있어 보이고 맛있는 요리를 대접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의 주제는 여자친구에게 해주시기 딱 좋은 쉽고 간편하지만 있어 보이고 맛있는 요리 컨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리는 총 3가지를 해볼 건데요. TMI를 잠깐 말씀드리자면 제가 요리를 좀 배워보려고 양식조리 학원을 좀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좀 흉내만 낼 줄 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3가지 요리는 제가 실제로 트위티님과 연애를 하면서 만들어주기도 했었고, 그리고 트위티님이 굉장히 좋아했었던 그런 요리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성공하실 수 있어요. 장을 보면서 어떤 것들을 구매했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준비되셨죠? 시작해보겠습니다. 요리는 총 3가지를 할 건데, 일단 첫 번째는 식사류, 두 번째는 디저트, 그리고 세 번째는 와인이나 간단한 맥주와 함께 먹을 수 있는 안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식사류예요. 여자친구가 식사를 안 하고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 간단하고 빠르게 만들 수 있지만 굉장히 맛있고 있어 보이는 고추 참치 파스타입니다. 그냥 참치 아니죠. 고추 참치. 일단 고추 참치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파스타는 링귀니로 준비했어요. 링귀니가 일반 스파게티를 눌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식감이 좋아요. 그리고 조금 더 있어 보이고. 그래서 링귀니 파스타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이 통마늘, 항상 이제 파스타에는 통마늘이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양송이 버섯, 그리고 레몬, 그리고 케이퍼, 연어 먹을 때 많이 드시죠? 그리고 루꼴라입니다. 파스타는 보통 이제 올리브유로 많이 요리를 하시죠. 마지막으로 파슬리와 통후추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게 필요하진 않아요, 사실. 제가 직접 요리를 하는 걸 시연을 보여드리면서 사실 이 정도만 하셔도 되는데 있어 보이게 하려면 이런 것도 넣어주시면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추참치 파스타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고추참치 파스타 재료 손질부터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 하시기 전에 물을 올려놓으세요. 물을 올려놓고 재료 손질을 하다가 물이 끓으면 파스타를 둘러놓고 다시 재료 손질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좀 시간 절약이 됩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어떤 파스타를 하시든 가장 중요하게 손질하셔야 되는 게 바로 마늘이죠. 마늘 썰기가 좀 무서우시면 이 마늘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내신 다음에 칼을 대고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끝부분을 잘라내고 칼을 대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마늘 한 3, 4개 정도가 1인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한국인이잖아요. 그래서 전 또 마늘 좋아해요. 양송이 버섯은 4등분으로 물 끓기 시작을 했습니다. 링귀니 파스타를 들고 가보도록 할게요. 소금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상식으로 아시는 파스타는 이렇게 쥐었을 때 500원 동전 정도가 1인분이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스파게티가 됐든 링귀니가 됐든 한 7, 8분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휴대폰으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방울토마토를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2등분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finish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만들어 놓은 파스타가 있죠. 여기에 올리브유를 다시 한 번만 좀 둘러주시고 레몬을 또 짜줄게요. 어쨌든 참치가 조금 이제 비린 맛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이제 1인분만 덜어서 한번 플레이팅을 해볼게요. 이 파스타 접시에다가 후추와 파슬리를 넣어줍니다. 이것도 있으면 넣으시는 거예요. 다음에 파슬리는 솔솔. 저는 일자로 뿌리는 게 좀 예쁘더라고요. 레몬을 반대편 사이드에다가 딱. 자, 그리고 루꼴라를 곁들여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플레이팅을 해줍니다. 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laughs> 그냥 원래는 고추 참치랑 면만 있어도 돼요. 예, 근데 이제 저희는 마늘이랑 버섯이랑 케이퍼랑 방울토마토랑 루꼴라랑 레몬까지 한번 주접을 한번 떨어봤습니다. 다음은 디저트입니다. 후식이죠. 여자친구가 식사를 하고 왔거나 아니면 여기서 같이 식사를 한 후에 만들어주시기 좋은 애플파이입니다. 오븐 없이 국민 가전으로 등극한 에어프라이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해요. 애플파이니까 애플이 필요하겠죠. 사과, 딸기잼, 원래는 크랜베리 잼이 필요한데 뭐 사실 크랜베리 잼이 집에 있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죠? 그래서 딸기잼에 레몬을 좀 가미해서 그런 풍미를 좀 만들어내도록 하겠고요. 버터, 그리고 시나몬 가루, 계피가루, 그 다음 설탕이 많이 필요하고요. 식빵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준비물이 좀 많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이 크랜베리 잼은 없어도 돼요. 일단 사과를 썰어야겠죠. 사과를 써실 때 깍둑 썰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썰면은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밑에를 잘라줘요. 밑에를 이렇게 자르고 나면 사과가 딱 서죠. 이렇게 잘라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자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이렇게 옮기시고, 자, 일단 레몬은 필수적으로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사과에 풍미를 더하기 위해서 제가 레몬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썰려있는 사과에 짜볼게요. 다음은 식빵을 준비합니다. 식빵을 이렇게 3개 정도 포개서 첫 번째로는 이 갈을 좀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내셨으면 만약에 집에 밀대가 있으시면 이렇게 미시면 좋은데 저희 집에는 밀대가 없거든요. 밀대가 없으신 경우에는 이런 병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완전히 평평해질 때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완전히 평평해질 때까지. 이게 납작할수록 더 바삭바삭해지거든요. 이 정도로. 이제 사과를 냄비에 부어줍니다. 사과를 지금 3개 정도 썰었어요.
자, 이제 사과 졸인 것을 좀 식혔어요. 너무 뜨거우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눌러 놓았던 빵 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네, 이렇게 한 숟갈 정도 올리고 나서 접어줄 거예요. 파이다 보니까 혹시 버터가 있다면 이 녹인 버터를 가에다 발라주시면 좀 더 잘 붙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접어서 포크로 봉합을 해줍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레몬과 딸기잼을 이용한 방법이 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쉽습니다. 다 섞으시면 돼요. 이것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옵션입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지금 사과를 3숟갈 넣고 이 버터나이프로 딸기잼을 2번 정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몬을 짜줍니다. 이걸 이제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 크랜베리 특유의 새콤달콤한 맛이 날 수는 없는데 흉내는 낼 수 있어요. 자, 이걸로도 이제 한번 파이를 만들어 볼게요. 본격적으로 애플파이를 만들기 전에 190도로 에어프라이어를 5분 정도 예열을 해주세요. 아무것도 넣지 말고. 자, 이제 애플파이를 에어프라이기 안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180도 온도에서 5에서 7분 정도. 예. 저는 딱 6분에 넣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요리입니다. 와인이나 맥주와 함께하기 좋은 안주, 감바스 알 아히오입니다. 감바스가 새우라는 뜻이고 아히오가 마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말 그대로 새우와 마늘을 가지고 하는 요리인데 편의상 그냥 감바스라고 할게요. 일단 새우가 필요하겠죠. 이 자숙새우가 아니라 생새우를 구매를 하시면 좀 더 좋고요. 뭐 자숙새우가 집에 있으시면 그걸 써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 그리고 통마늘을 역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바게트, 나중에 이제 찍어 먹기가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올리브유인데, 아까 제가 파스타에서 말씀드린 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고 지금 이거는 퓨어 올리브유예요. 뭐 근데 집에 그냥 올리브유가 아무거나 있으면 이제 그걸 쓰시면 되는데, 굳이 구분해서 좀 말씀드리는 이유는 퓨어 올리브유가 엑스트라 버진보다 끓는 점이 높아요. 한마디로 열에 조금 더 오래 견딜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퓨어 오일을 써야 되는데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쓰시게 되면 이 기름이 빨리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끓는 점이 높은 퓨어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페퍼론치노입니다. 뭐 베트남 고추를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조금 이제 매콤한 맛을 내시려면 가장 이제 빠르고 편하게 내실 수 있는 게 페퍼론치노이고, 후추와 방울토마토, 양송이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최소한으로 준비를 하시면 새우, 마늘, 바게트, 올리브유, 페퍼론치노 이렇게만 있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있어 보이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새우만큼 마늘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 정도 동일한 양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 이것도 이제 옵션인데 버섯이랑 <laughs> 방울토마토 저희는 이제 여러 가지 요리를 하다가 좀 남아가지고 여기에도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더 맛있겠죠. 자, 그럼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는 생새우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내장을 제거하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이번에 저희가 사온 건 이제 다 빠져 있어요. 요즘 시중에 파는 건 요즘 다 내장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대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마늘을 아까 말씀드린 방법으로 손질하겠습니다. 일단 옆에 꼭다리 부분에 박테리아가 많기 때문에 이걸 이제 잘라서 버려주시고, 파스타 설명을 드릴 때처럼 으깨주시면 돼요.
예. 이게 모양은 안 예쁜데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풍미가 좋더라고요. 만약에 방울토마토를 넣으실 거면 아까는 이제 이렇게 세로로 잘랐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칼집만 이렇게 내주시면 감바스를 할 때 어차피 방울토마토는 토마토 자체를 먹는다기보다는 이제 빵에 같이 얹어서 먹는 개념이 좀 강하기 때문에 형태를 유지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버섯은 아까처럼 4등분을 합니다. 자, 그리고 새우를 밑간을 합니다. 소금을 조금 이제 이렇게 넣어주시고 후추도 그래서 요거를 버무려서 밑간을 해줍니다. 뭐 새우 양은 이제 원하시는 만큼 넣으시면 되는데 저희는 인당 7마리씩 그래서 2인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감바스도 완성이 됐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파슬리는 <laughs> 일직선으로. 별 의미 없어요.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예. 오늘은 이제 좀 해산물, 뭐 참치를 해산물이라고 보긴 좀 뭐한데 아무튼 좀 해산물 풍미의 요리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와인을 곁들여도 좋죠. PPL 아닙니다. 그래서 네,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식사 겸 먹을 수 있는 고추 참치 파스타, 애플파이, 디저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주로 먹을 수 있는 감바스 알 아히오를 완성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얘기를 하면서 만들어서 그렇지 진짜 실제로 해보시면 엄청 빨리 만드실 수 있어요. 예, 누구나 이제 도전하실 수 있으니까 자신감 있게 도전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만들었으니까 제가 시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추 참치 파스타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엔초비 파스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엔초비 파스타는 잘 못하는 집에 가면 굉장히 비리잖아요. 근데 이 고추 참치 파스타는 엔초비 파스타보다 성공률이 훨씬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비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분명히 해서 드셔보시면 공감하실 텐데 고추 참치 같지가 않아요. 그런 인스턴트 느낌이 거의 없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애플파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진짜 엄청 좋죠. 엄청 바삭바삭해요. 오븐 없이도 이렇게 파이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조금 야매긴 하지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일단 애플파이는 저희가 사과만 가지고 한 플레인 맛이랑 크랜베리를 따라한 딸기잼과 이제 레몬 같이 첨가된 사과 맛이 있었잖아요. 이 두 가지 차이가, 사과만 들어간 플레인은 굉장히 달콤해요. 군더더기 없는데 좀 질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저희가 좀 믹스해서 만든 크랜베리를 따라한 파이는 시큼하고 상큼한데 물리지 않는 그런 맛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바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되게 뜨겁다. 기름이라서 진짜 뜨겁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마늘도 한번 먹어. 진짜 흡사 레스토랑에서 하는 감바스 맛입니다. 감바스는 소금을 본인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넣으셔도 맛있어요. 좀 짭짤한 맛으로 먹는 것도 맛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바게트랑 한번 먹어볼게요. 토마토랑 새우를 얹어서 바게트에 기름을 좀 끼얹어서 이 올리브오일을 좀 끼얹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대박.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이 올리브 오일이 매콤하면서도 이 마늘 향이 굉장히 풍부하게 느껴져요. 특히 빵에 찍어 먹을 때. 지금까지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지만 있어 보이고 맛있는 요리 3가지를 소개를 드렸는데요. 진짜 여자친구분이 집에 놀러 오시면 금방금방 진짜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요리들입니다. 그래서 레시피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맥시멈을 했어요. 저희가 이제 넣을 수 있는 재료들을 다 넣은 건데 원래는 이렇게 많은 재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재료들만 가지고 혼자서 집에서 해 드시면서 연습을 좀 해보시고 나중에 뭐 여자친구나 손님이 뭐 자취방이나 놀러 오면 요리를 해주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네, 셋 중에서 저는 이거 고추 참치 파스타입니다. 이게 진짜 실패 확률이 없어요. 생각처럼 비리지도 않고 이 고추 참치가 아니에요. 일단 이렇게 볶아놓으면 진짜 꼭 한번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클래씨티비 영상은 매주 일요일 저녁 9시에 정기 업로드가 되고요. 나머지 요일 중에는 추가로 수시 업로드가 됩니다. 쉽고 간편하고 있어 보이고 맛있는 요리 3종 세트와 함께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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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laughs>